오늘 영상 개쓰레기니까 보지 마십시오.
여주인공 클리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빵땡입니다. 오늘 저희 집에 달수 오빠랑 태성 오빠가 놀러 오는데요. 평생을 듣지 못할 말을 상황극을 핑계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 DM으로 보내놨거든? 그거 대사 빨리 확인해봐.
근데 대사가 내 살면서 저렇게 아름다운 여자는 처음 봤어.
이게 여주 클리셰라고? 영화에서 나 이런 장면을 본 적이 없는데.
아니야, 빨리 하자. 내가 오빠 앞으로 이렇게 지나갈 거야. 대사 해주면 돼. 시작.
와, 뭐지? 내가 살면서 저렇게 아름다운 여자는 태어나서 처음 본 것 같아. 저기요! 혹시 번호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싫어요.
헐, 완전 대박. 미친 완내스야. 내 스타일이잖아.
아니, 왜?
혹시 반려자가 있으실까요? 있으시다면 제 반려자가 되어주실래요?
좋아요.
거절해야지. 왜 그걸 받아? 야, 원래 거절한 거잖아 이거.